함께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함께 읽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 주변 분들 보시면서 주님 주시는 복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하면은 그 복이 어떤 <laughs> 복인지가 조금 약간 불분명한 게 있어서 주님 주시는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맥스 앤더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의 책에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범하는 두 가지 착각이 있대요. 커다란 착각 두 가지, 뭐 많이 있겠지만 이분이 보는 두 가지 착각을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들은 자신의 선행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법칙에 우리는 굉장히 익숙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그 결과로 받는 것에 되게 익숙하죠. 돈을 열심히 벌어서 집을 사면 그 집을 소유할 수 있듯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권리도 스스로 열심히 해서 선행을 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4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선행의 옷은 아무리 깨끗이 깨끗이 하려고 해도 더러운 옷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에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해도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완전히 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완전히 선할 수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범하는 그 두 번째 착각은 바로 언제라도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영원한 시간을 갖고 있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라도 내가 믿음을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 있다는 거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 있어서 그 인생의 모래시계는 종말로 치닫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어떤 책에서 제가 이런 글을 봤는데요. 돈 버는데 머리가 비상한 분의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해변가를 걷다가 파도에 떠밀려온 그 마법의 램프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거 하나 발견하고 싶으시죠? 네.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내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의 램프를 하나 발견하고 싶으시죠? 이 돈 버는데 머리가 비상한 이분이 이 마법의 램프를 발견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2017년도 새해 소원이 혹시라도 그 마법의 램프를 발견하는 데 있지는 않은지 뭐 그런 소원을 가진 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 돈 버는데 머리가 비상한 이분이 이 램프를 발견하고 그 램프를 문질렀습니다. 그러자 램프의 요정 지니가 나와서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줄 수 있대요. 딱 하나. 단 한 가지 소원입니다. 참 그것 한 가지 소원만 들어준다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잖아요. 여러분에게 만약에 이런 순간이 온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뭐 잠깐 머리를 빨리 확 회전을 시켜야죠. 이럴 때. 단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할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보통 새해가 되면은 사람들은 소원을 갖습니다. 뭐 우리 가족의 건강이요, 뭐 우리 자녀들 잘 되는 거요, 뭐 이런 식의 나름대로 단 한 가지 소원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럼 그런 소원들을 이 마법의 램프의 요정이 들어준다고 한다면, 뭐 평상시에는 그냥 2017년도의 소원 뭐 그냥 건강이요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막상 단 한 가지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면 아마 생각이 좀 달라질 겁니다. 이분도 이 머리가 아주 비상한 분이라 머리가 회전이 빨랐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냐면 고심 끝에 내년 오늘자 주식 시세표가 나온 신문 한 부를 줘, 이렇게 <laughs> 말했다는 겁니다. 내년 오늘자 주식 시세표가 나온 신문 한 부를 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하겠다는 겁니까? 주식으로 돈 벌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펑하는 연기 소리와 함께 지니가 그 램프 요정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신문 한 부가 남아 있었습니다. 날짜를 보니 정말로 내년도 오늘 날짜에 신문이 한 부가 탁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는 흥분해서 자리에 앉아서 내년도 주식 시세표를 읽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흥분된 일입니까? 다른 사람은 전혀 알지 못하는 1년 후에 주식 시세표를 보고 있으니까 그거 보고서 이제 주식 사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가 너무 흥분해서 신문을 막 이렇게 흥분해서 읽다가 손이 떨려가지고 신문을 떨어뜨린 거예요. 그런데 신문이 딱 떨어지면서 뒤집히면서 그 뒤에 부고란이 딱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 하나가 보여요. 그리고 그 부고를 낸 사람들의 이름을 쭉 보다 보니까 그게 자신의 부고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부고가 실린 1년 후의 신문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처럼 우리는 언제 자신의 이름이 부고로 알려질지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1년 후에 내가 주식으로 돈 벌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자신의 이름이 거기에 부고로 알려질지는 아무도 상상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든지 작정하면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착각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런 착각에 빠지지 않기를 원해요. 저희 기도 제목입니다. 이런 엄청난 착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꼭 자기 자신의 신분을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오늘 이제 말씀의 제목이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라는 건데요. 여러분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어느 나라 국민이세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막 하늘나라라는 대답도 들리네요. <laughs> 네. 혹시라도 시민권이 그 국적이 미국이신 분이 있을지 몰라요. 미국 시민권을 뭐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뭐 다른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 앉아 계신 대부분의 모든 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대한민국 국적이시죠? 아닌 것처럼 <laughs> 표정을 지으시는데 대부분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는 너희가 가진 그 보이는 나라의 시민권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진 시민권이 있다는 거죠.
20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 땅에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대한민국의 시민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도 그게 전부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대한민국의 시민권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제가 대한민국의 국민인 것을 폄하하려는 뜻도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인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별로 의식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대한민국 국민으로만 살아간다면 마지막 날 심판날에 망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염두에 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땅의 시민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간 사람입니다. 성경에 너무나 우리에게 여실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7절에 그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를 본받으라는 게 교만함으로 야, 날 따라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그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늘 인식하고 겸손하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 그 삶을 바라보라고, 그것을 본받으라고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편지를 받는 빌립보 성도들은 결정해야 했습니다. 이 땅에만 자신의 근거를 두고 살아가면서 따를 것인지, 아니면 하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를 따를 것인지, 이것을 결정해야 됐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믿음을 갖겠다는 이들 또한 이 땅에만 자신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기가 너무 쉬운 거죠. 뭐 다른 데 어디 가서 그걸 뭐 배울 필요도 없죠. 우리 자신만 봐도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게 너무나 쉬워서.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하늘의 시민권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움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 말씀을 한대요. 너무나 안타까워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 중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 안타깝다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뿐이 아니라 다른 교회뿐인데, 우리 교회면 또 이상해지겠죠. 다른 교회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교회는 모일 때마다 충만합니다. 뭐가 그렇게 충만한가 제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충만한 교회에서 좋겠네요. 뭐가 그렇게 좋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근데 목마릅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왜요? 성령에 충만한 게 아니라 술에 충만하거든요. 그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교회 분들이 모일 때마다 술자리 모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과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술 먹는 게 맞냐 아니냐를 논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이 주로 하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로 땅을 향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울적할 때 찾는 주님이 이 주님인지 저 주님인지, 나도 모르게 끌리는 주님이 이 주님인지 저 주님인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자신도 술에 대한 문제를 떠나서 참 여러 가지로 정말 제 마음의 중심 가운데 주님을 사모하는 게 제 마음의 중심인가, 하늘에 내 마음이 있는가를 생각해 볼 때 참 한탄이 나옵니다. 저 자신도. 그리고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때로는 눈물이 나오고 기도하게 되죠. 바로 이 사도 바울이 이런 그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눈물의 호소를 우리가 들으면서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심각한 다시 우리를 되돌아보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들의 인생 철학은 하늘의 시민권자와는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다른 초점, 다른 목표, 다른 자존감의 다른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중심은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 된다는 거죠.
19절에 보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멸망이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딱 보면서 저에게 딱 요한복음 3장 16절이 딱 확 떠오르더라고요. 같이 한번 좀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저기 나오는 그 멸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폴레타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독생자 그리스도를 믿어서 아폴레타이, 그 멸망에 이르지 않게 하시려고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이 아폴레타이라고 하는 말은 파괴되다, 멸망하다, 죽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특별히 영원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망이 단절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없는 모든 이는 영원한 죽음의 절망적인 운명에 갇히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19절에 나오는 이 빌립보서 3장 19절에 나오는 이 멸망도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 아폴레타이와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거죠. 예수를 진정으로 믿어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면 영생을 얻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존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멸망. 영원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지는 것. 영원히 타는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을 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늘의 시민권을 두지 않고 땅에만 두고 살아간다면 영원한 죽음의 절망적인 상태로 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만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들은 하나님 대신에 자기 배, 즉 육체적인 욕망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육체적인 욕망이 그들의 신이 되는 거죠. 그들의 목표는 이 땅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성공과 쾌락입니다. 그들은 심판날에 부끄러운 것들, 즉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자기의 영광으로 삼고 그것을 자랑스러워하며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결국은 멸망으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상을 받거나 부활에 참여하는 대신에 영원한 지옥을 맛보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제가 어제 이제 차를 운전하다가 라디오를 들었는데 라디오 MC 두 명이서 이제 서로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물어봐요. 2017년도 소원이 뭡니까? 그랬더니 다른 그 진행자가 이렇게 아주 간단명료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강남에 건물 한 채 생기는 거예요. 아주 간단명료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새해 소원이 무엇인지 가만히 살펴보면 정말로 하늘에 시민권을 둔 사람인지 땅에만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사실 알 수 있죠. 새해 소원이 무엇인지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 땅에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라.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인간적인 구미에 맞는 길이 있다고 우리를 유혹하죠. 우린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을 바라볼 것인지 아니면 십자가의 원수로 인간의 길을 쫓을 것인지를 우리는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 있는 동안 본향을 떠난 이방인이고 나그네입니다. 십자가를 대적하는 자들과 분명하게 다르게 그리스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목표와 자기 중심적인 욕망은 모두 하찮은 것으로 되어서 사라질 것뿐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숙하고 경건한 성도들은 이 세상에 기대지 않고 하늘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것을 알고 있고 그것을 기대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그 예수님은 우리의 시민권이 있는 하늘나라를 완전하게 세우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면서 세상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현재의 만족과 기쁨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죠. 하늘의 시민권을 두고 살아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이런 분이 한 분 계시죠. 주기철 목사님이신데요. 그의 네 번째 아들인 주광조 장로님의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는 그의 아버지 주기철 목사님이 네 번째 구속되던 날을 생생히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일본 형사들이 당시에 그 평양 산정현 교회 옆에 위치한 교회 사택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일본 형사들은 안방의 문 밖에서 포승줄을 흔들어대면서 빨리 나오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주기철 목사님은 소리치는 그들을 보면서 꼼짝도 않고 가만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동쪽 마루로 나가서 기둥을 끌어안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소리를 내어서 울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전에 있었던 그 세 번의 그 투옥과 그 모진 고문을 받았던 주기철 목사님은 이제 다시 잡혀가면은 어떤 고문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너무 두렵고 겁나서 기둥을 붙잡고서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그런 남편을 바라보는 그 주기철 목사님의 아내는 남편의 등을 뒤에서 감싸 안고서 같이 울었다는 거죠. 주강조 장로님은 이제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장면을 생생하게 기억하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어깨를 들썩이며 기둥을 부둥켜 안고 우시던 아버지, 내 아버지 주기철 목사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잠시 후 아버지는 다시 침착한 모습으로 일본 경찰의 뒤를 따라 나섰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주기철 목사님이 그냥 늘 당당한 모습으로 나는 하늘의 시민권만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이런 것만 전해졌으면은 그래, 그분은 초인이니까 그냥 초인이니까 그냥 그렇게 하늘 시민권만 바라보고 살지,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제 마음속에 그런 거예요. 역시 주기철 목사님도 나와 똑같이 타협하고 싶은 그런 게 강하구나. 이 땅에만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고 싶은 욕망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 세상의 압력과 핍박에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야. 나와 똑같이. 그러나 그러다가 다시 주님 앞에 기도하고 기둥을 붙잡고 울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늘의 시민권을 다시 확인하고는 다시 침착함을 찾고 일본 경찰의 뒤를 따라가는 그 길을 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연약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늘 시민권을 바라보는 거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못하게 막는 다른 것 바라보게 하는 게 너무나 많다고요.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우리는 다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주님 부족한 자입니다. 주님 연약한 자입니다. 은혜를 주십시오. 제가 하늘의 시민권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소망함과 사모함을 주십시오. 성령의 역사하심과 충만하심으로 함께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죽을 몸을 변화시켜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죽을 몸을 변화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었듯이 우리도 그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시키실 거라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우리의 몸을 변화시키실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죽을 몸을 변화시켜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과 바꾸실 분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늘의 시민권을 두고 사실 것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만 시민권을 두시고 살아가실 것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은 순간입니다. 우리의 몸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꾸실 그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는 삶은 다릅니다. 2017년 여러분의 소원이 눈에 보이는 순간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그 자리에 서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